현상이 완화돼요.
<laughs> 녹즙이라니. 오이.
군대에서 오버 들으면서 일과오나 주말에 예닝합니다.
이슬이라고.
찬님 감사합니다.
<laughs> 남고의 이세돌 입덕 부정기? 와, 이거 언제적 오디션이야? <laughs>
아, 이럴 거면 그냥 현생 아이돌을 봐.
이게 우리한테 현생이라니까.
아유, 현생 다 조졌네.
너 그거 입덕 부정기야. 어?
아, 뭐 입덕 부정기예요. 안 본다니까요.
그런 의미 없어 입덕 부정기야 지금.
아, 조만간 구독자 목록에 생긴다고.
아, 구독자 목록에 생기면 휴대폰 내 털어 드리겠습니다.
어? 조만간 그냥 어? 팔로우 다 하고 망고랑 가입하고 어느 순간 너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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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 봐요, 안 봐요.
진드기 탈출하고 너 그거 입덕 부정기야.
아, 진짜 근데 왜 아니, 현생에 좋은 아이돌들이 있는데
너 입꼬리 올라가는 거 딱 걸렸어.
이게 우리한테 현생이라니까 가상현실이잖아.
아니,
아니 현실이 있잖아, 가상
음,
좋잖아.
말고.
안 좋아?
아니 좋으시잖아.
어, 뭐가 좋아요 이게?
음.
아니 노래 좋으시잖아.
아니, 노래도 잘하고 비주얼도 되고 밀리는 게
어 한국 빌보드
싫은 척해도
뭐야?
3위
아, 빌보드 3위 하면 뭐 하는
저렇게 계속 보고 있는 거면 언젠간
You gotta be
거야?
입덕할 듯 키키.
kidding me.
아.
아니, 갑자기 급발진해서 키링 주는 거 뭐야?
너 이 녀석 안 본다고요 하면서 시선은 고정되어 있구나.
아니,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어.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막 다 좋다 그러면은 아니 이런 걸 도대체 왜 보는 거지? 하면서 이렇게 봤어. 자기가 그냥 궁금해서 봐.
너 이팔이 된 거야.
그러고 이제 빠져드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놓고 이제 티 안 내는 거지. 아니 뭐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본인이 더 이제 막 난리치면서 좋아하는 그런 입덕 부정기실 수도 있고.
이건 세뇌인데 크.
아, <laughs> 조금씩 이제 우리가 생각나는 거지. 그래. 당신.